나물은 어떻게 준비했어? 이건 뭐야?
고사리.
고사리?
감자떼.
엄마,
감자떼
음.
그런데 나 어린이집에서 나 검은 밥 먹었는데.
음, 음, 음. 오늘도 먹는 날이야.
검은 밥?
음, 찰밥 먹는 날.
이거는 콩이 있어.
응.
정서야, 검은 밥 아니고 찰밥이라 그래?
응. 아니, 어린이집에 검은 밥 먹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린이집에서 나온 밥도 찰밥이야.
정말?
음.
근데 그거는
아, 그게 아니라 그 그냥 그냥 밥에다가 그냥 콩 넣어서 그냥 조금.
보라 색깔, 보라 색깔.
보라 색깔?
아, 현미밥이네.
아,
현미밥? 음, 알았어. 얼른 먹어. 이건 찰밥이야.
응.
새벽에 집집마다 이렇게 음식을 담벼락 위에다 올려놔.
응.
그러면 동네 형아들이랑 우리 친구랑 모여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 담벼락 위에 있는 음식들을 막 집어 먹었어.
아, 사, 그 새벽 때?
응, 새벽에. 되게 재밌었어.
어, 나도 그러고 싶은데 옛날이 아니야.
여기는 다들 아파트라서 그럴 수가 없지.
어, 옥상에다가 꼭 갖다 놓으면 되나?
우리
옥상에다가 갖다 놔가지고.
옥상, 옥상 올라갈 수 없잖아. 그리고 저녁 되면 쥐불놀이 하고. 저번에 봤지? 쥐불놀이 하는 거?
근데 우리 쥐불놀이 딱 한 번 해봤지.
너희들은
경험이 없어.
아, 그런 것도 못 해보고 정말 안타깝다. 정서 이제 밴드 뗐네?
지금 떼버렸구만.
음, 그리고 엄마, 엄마 자리에다가 붙였어.
이 밴드 떼서 엄마 다리에다 붙였다고?
엄마 자리.
엄마 자리에.
아이들 딸인가? 딸인가 이제 밥을 먹는데, 생선을 먹는데, 엄마가 <clears throat> 머리만 생선 대가리를 이제 떼가지고 엄마가 먹고 딸은 몸 이런 살을 먹는 거야. 그래서 그 딸이 생각하기를 엄마는 왜 대가리만 먹지? 왜 머리만 먹지? 엄마가 머리를 좋아하나? 해가지고 엄마, <clears throat> 엄마는 왜 대가리만 먹어? 그랬어. 그러니까 엄마가 어, 나는 대가리가 맛있어. 이렇게 말을 했대. 근데 그렇게 말을 하는 순간 갑자기 그 엄마가 어렸을 때 생각이 나더라는 거야.
응?
그 엄마도 어렸을 때 그 엄마의 엄마가 같이 생선을 먹을 때 그 엄마의 엄마도 대가리만 이렇게 먹더래. 엄마는 대가리가 맛있어? 왜 대가리만 먹어? 그러니까 그 엄마의 엄마가 어, 나는 대가리가 맛있어. 그랬대. 갑자기 그때가 생각이 나더래. 자기 딸한테 그 말을 해주면서 자기 어렸을 때 그때가 생각이 난 거야. 그거 엄마가 자기 엄마의 마음을 만났다는 거야. 아, 그때 엄마가 나와 지금 나와 같은 마음이었겠구나. 이런 마음을 만난 거야. <clears throat> 예, 고구마 떼죠?
응.
고구마 떼를 언제 이렇게 말렸대?
아니, 어머님이 말린 걸 주셨지.
음.
그래서 그걸 이제 삶아서 불려놨다가 처음 해봤구나.